안녕하세요. 기초반 강사 바다입니다. 오늘의 그림팁 영상은 레이어를 정리하는 법과 클리핑 기능에 대한 영상입니다. 평소에 채색을 하시면서 어떤 식으로 레이어를 사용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삐져나가지 않게 원하는 부분만 채색할 수 있는지 궁금하셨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레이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레이어란 그림에서 분리해주고 싶은 영역을 따로 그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얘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레이어를 분리시켜주면서 그려주면 가장 위에 있는 레이어가 그림에서도 가장 위로 오게 되고 다른 레이어에 있는 그림은 영향을 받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캐주얼 그림을 그릴 때는 러프, 선, 채색, 효과 레이어 등으로 나누게 되면서 따로따로 폴더로 정리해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레이어를 정리하는 법과 그 기능에 대해서 얘기해볼까요? 보통 그림을 그리는 순서는 러프, 선화, 채색, 보정이 될 텐데 레이어 정리를 이렇게 하면 큰일이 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 실제 그림을 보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먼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때 러프를 그리기 때문에 러프 레이어를 제일 밑에 두게 됩니다. 러프는 최종적으로 지우게 될 거고 선화를 보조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다 그리고 난 후에 여기 있는 불투명도 조절 기능을 이용해서 살짝 투명하게 만들어 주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 선화를 그려줄 텐데 저는 한 레이어를 이용해서 그렸지만 따로따로 그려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레이어를 나누어 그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눈, 코, 입은 끝날 때까지 많은 수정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그려주어도 좋고 여러 캐릭터를 그린다면 캐릭터별로 나누어 주어도 괜찮겠죠. 그리고 다음이 채색 레이어인데 여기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순서대로 했는데 채색을 하면 자꾸 선이 없어지네? 라고 많이 생각하실 텐데 처음에도 말했지만 레이어는 가장 위에 있는 레이어가 그림에서도 가장 위로 오기 때문에 선화가 그대로 드러나야 되는 캐주얼 그림 특성상 채색 레이어보다 선화 레이어가 위쪽으로 와야 됩니다. 채색 레이어는 또 밑색 레이어와 묘사 레이어로 나누어지는데 여기서 설명드릴 기능이 바로 레이어 클리핑 기능입니다. 밑색은 본인이 편한 대로 기본적으로는 다른 색과 파츠를 레이어별로 나누어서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클리핑 했을 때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데 클리핑이란 기능은 대상 레이어에 그려져 있는 영역에만 그림이 표시되어 있는 기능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싶은 레이어 위에다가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신 후에 위에 있는 아래 레이어에서 클리핑 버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그림을 그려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채색 레이어까지 만들어주고 나면 나머지는 응용으로 캐릭터 위에 효과나 보정을 보이게 하고 싶다 하면은 캐릭터 레이어 위에다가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배경처럼 캐릭터 뒤로 가게 하고 싶은 건 캐릭터 레이어 밑으로 레이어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참고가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기초반 강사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